멤버이자 네, 워낙 친근한 멜로디로 대중들에게 뭐 많은 사랑을 받는 싱어송라이터이죠. 이분의 대표곡이 뭘까요? 모르시는 분 없죠. 뭐 이 노래는 네, 뭐 남녀노소 불구하고 모두가 다 좋아하는 희망이 담긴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을 모시기에 앞서서 저희 스태프께서 계속 안전에 대한 강조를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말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안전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만 명은 넘거든요. 만 명이 넘은 분이 이 체육공원에 이렇게 빠져나갈 때 너무 많은 분들이 한 번에 몰리면 차도 그렇지만 여러분 걸어가실 때 절대 밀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면 양쪽 옆에 계신 분들은 간격을 좀 두고 봐주시고요. 펜스 절대 밀면 안 됩니다. 펜스 절대 밀지 마시고 또 저쪽 끝에 이동 통로 쪽은 피해서 서서 관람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좌석에서는 일어나지 말고 꼭 앉아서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 퇴장하실 때는 출입구 쪽부터 차례차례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 꼭 지켜주시길 당부드리면서 두 번째 분 모셔보도록 할까요? <laughs> 엘지 드림 페스티벌 올해로 이십 회째를 맞고 있고요. 경, 구미시의 경제 발전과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주기 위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벌써 이십 회째 맞았습니다. 내년 이십일 회째는 얼마나 또 대단한 분들이 나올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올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분들로 무대를 꾸며봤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 청하 씨의 무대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분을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큰 소리로 이름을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무진 씨거든요. 여러분 큰 소리로 박수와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무진 씨입니다.
전부 다 진심이야. 단 한순간도 가볍거나 쉽게 생각했던 적 없어. 이제 너도 답해줄래. 내가 그리 갈게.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어둠은 왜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듯 yeah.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아침을 보려 하네. Come on. 날 기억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소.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